만 원씩 팔던 거야.
아, 수원. 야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석갈비.
석갈비. 석갈비.
바뀌었다, 저것 거랑. 아이,
아, 2인분이죠?
응.
3인분 나온 거 아니죠, 이거? 야, 돌판에서 이렇게 구워서 나온 거네. 양파도 깔려있고.
냉면하고 먹으면 맛있어.
지글지글지글지글. 여기 상호가 써 있어? 에? 야, 독특하네. 반석본가. 여기가 세종시 맛집이에요. 자, 오늘 세종시 맛집 와서 석갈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석갈비 먹을 땐 이렇게 냉면하고 같이.
응, 냉면하고 같이. 오랜만에 먹는 거야.
얘가 불맛도 나는데? 반찬. 좀 국수 같기도 하고.
저녁 먹는 맛이에요?
응.
그 여기 스타일이잖아.
야, 이 맛에 먹는 거네, 사람들이.
그건 또 뭐야?